존경하는 40만 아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저는 오늘 무거운 책임감과 분명한 결심을 안고 6월 3일 예정된 충남 아산시 을 선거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시민 여러분, 이번 보궐선거는 단순히 빈자리를 채우는 선거가 아닙니다. 아산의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의 방향을 다시 선택하는 중요한 갈림길입니다. 이번 보궐선거는 전임 지역구 국회의원의 중도 사퇴로 치러지게 된 것으로 아산 시민들은 막대한 혈세를 들여 예상치 못한 보궐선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현실 앞에서 정치가 시민에게 얼마나 책임있게 행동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산은 분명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산업도시로서의 기반도 갖추었고 인구도 최근 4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시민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 속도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대중교통은 여전히 불편하고 주차장은 모자라며 소상공인들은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전쟁이 되었고 거리 곳곳에는 임차인을 구하지 못한 빈 상가가 즐비합니다. 시민들의 높아진 문화예술 욕구 충족시켜주지 못하며 청년들을 아산에 정착하도록 끌어들이는 것은 여전히 어렵고 학부모와 학생들이 염원하는 은봉고, 탕정고 설립은 지연되고 있습니다. 도시는 커졌지만 정치는 시민의 일상 속으로 충분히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지난 총선 이후 천안 아산 지역의 국회의원 의석 5석이 모두 더불어민주당에 집중되면서 지역의 다양한 목소리가 국정에 충분히 반영되지 못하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점은 여당은 절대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서도 지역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을 성실하게 추진하기보다는 정쟁으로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정작 지역 현안 해결에는 뒷짐을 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정치는 견제와 균형 속에서 작동할 때 가장 건강합니다. 특정 진영의 독주도 극단적 대립도 지역의 미래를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국정은 물론 시정의 무능과 폭주를 질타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합리적 보수, 건강한 야당 지도자가 되겠습니다. 저는 아산이 다시 상식과 균형을 회복하는 지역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이번 보궐선거에서 저를 선택해 주시면 완전히 기울어진 균형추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그래야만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산의 미래는 운명처럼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어떤 역량으로 중앙정부와 국회를 설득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역량을 키워온 사람입니다. 첫째, 저는 카이스트 박사과정에서 자동차 산업의 글로벌 전략을 연구하며 산업과 투자의 논리를 체계적으로 공부했습니다. 저는 현대자동차가 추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을 적극적으로 만들겠습니다. 둘째, 저는 삼성 출신 삼성맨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우리 아산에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가 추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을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셋째, 저는 포스코 경영연구원에서 연구위원으로 최고 경영진의 전략적 판단을 돕는 일을 다년간 수행한 전략가입니다. 넷째, 저는 중앙대학교에서 입학사정관으로 일하여 입시제도를 잘 알고 독수리 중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던 교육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다섯째, 저는 아산시 정책보좌관으로 일하며 아산시의 행정과 수천 가지 사업을 다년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아산시의 시정 전반을 총괄적으로 가장 잘 아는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의 이런 모든 경험은 하나의 목표로 모아집니다. 바로 아산의 발전을 이끄는 국회의원이 되는 것입니다. 아산시 을 지역은 그야말로 기회의 땅입니다. 배방, 탕정, 둔포, 은봉, 염치, 인주, 영인, 송악 각 지역은 서로 다른 필요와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넓은 지역 곳곳에 어떤 필요가 있으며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할지 아주 멋진 청사진이 떠오릅니다. 김태흠 충남 지사가 추진하는 베이밸리 메가시티 사업은 성공적으로 추진해야 할 충남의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인주와 둔포의 거대한 경제자유구역 추진, 인주와 영인을 대규모 물류 허브로 만드는 아산항 개발, 아산시 서북부 지역 대규모 신도시 개발 등 아산의 균형 발전과 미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베이밸리 메가시티 사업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미 아산시의 새로운 핵심 도시 축으로 발전한 배방 탕정 지역은 탕정 2신도시 개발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면서 더욱 완성된 모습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탕정과 인접한 은봉은 탕정 2신도시와 연결된 새로운 도시 개발을 적극 추진하여 멋진 도시로 탈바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방, 탕정, 은봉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도시축이 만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천안 아산역 광역복합환승센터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곡교천 북단의 염치는 근사한 곡교천 view를 즐길 수 있는 수변 도시 개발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송악은 자연과 전통을 보존하면서도 시민들이 즐겨 찾는 지역이 되도록 하며 숙원 사업인 서남대 폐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은 싸움만 하는 자리가 아니라 국민을 행복하게 할 아이디어를 내고 예산을 가져오고 법을 만들고 중앙정부를 설득하는 자리입니다. 아산시 을 지역의 발전을 위해 저는 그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치는 시민의 삶을 힘겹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는 시민을 불안하게 해서도 안 됩니다. 정치는 시민의 삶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나아지게 해야 합니다. 저는 시민의 편에서 묻고 전문가와 함께 설계하며 행정과 국회를 연결해 말이 아닌 결과로 평가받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저는 우리 아산을 어떻게 위대하게 만들 수 있을지를 생각합니다. 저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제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십시오. 저는 아산을 위해 싸워야 할 때는 싸우고 설득해야 할 때는 끝까지 설득하며 책임져야 할 때는 피하지 않겠습니다. 말이 아닌 결과로, 약속이 아닌 실천으로 깨끗한 아산, 살기 좋은 아산, 자랑스러운 아산을 만들어가는 아산의 진짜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손으로 아산의 다음 장을 함께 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략 을지구가 6대 4 정도의 민주당 우세 지역인데 뭐 당내 뭐 경선이 누가 또 나올지 모르겠지만 필승 전략이 무엇인지.
필승 전략이라고 이제 제가 생각한 건 이렇습니다. 충남 아산을 지역은 민주당 강세 지역이고 국민의힘으로서는 충남 최고의 험지라고 다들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 마침 이번 지방선거가 치러지는 와중에 같이 보궐선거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혼자 만약에 총선을 치른다고 하면 선거전을 치르는 것이 쉽지 않다 생각했는데 지방선거가 같이 되기 때문에 도지사 후보도 열심히 뛸 것이고 시장 후보도 뛸 것이고 시도의원 후보들도 열심히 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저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기존에 그 정치하시는 분들과 차별화된 좀 다른 역량을 가지고 있고, 저는 도지사 후보와 시장 후보와 그리고 시도의원 후보들과 경쟁하지 않으면서 돕는 관계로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팀워크를 발휘하며 선거전을 치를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저는 이번이 절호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대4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6대4면 큰 20% 차이 큰 열세이긴 하지만 지금 강훈식 의원, 현역 의원이 지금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현역 프리미엄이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기본 40%에 제가 가진 개인 역량으로 10%만 더 확보하면 승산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또 이유 중에 하나는 두 번째 질문하신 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민주당 쪽에 누가 후보가 있느냐. 제가 보기에 적절한 후보가 그렇게 있는 것 같지 않아 보입니다. 인물을 한번 봐주십시오. 최종적으로 시민들이 선택할 것은 사람의 그 사람을 보고 인물을 보고 선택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40% 넘어서 50%의 지지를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것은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우리 지사님 후보와 도지사 후보와 시장 후보와 시도의원들 후보들과 협력을 통해서 그 10%는 제가 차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도 두 가지만 짧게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연말에 그 당협위원장, 그 조직위원장 공모를 한번 저기 도전하셨는데 이제 결과가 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아무래도 당협위원장이라는 자리가 이제 공천에서 좀 유리하다 보니까 지금 결과가 안 나오고 그런 상황에서 전략 공천을 하는 거 아니겠느냐 이제 그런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만약에 이제 당에서 전략 공천 됐을 때 그때 어떻게 좀 움직이실 건지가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아직 뭐 확정은 안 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생각 중인 핵심 공약이 한두 가지 정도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조직위원장 문제는 제가 아산 을 지역의 그 이제 기본적인 그런 이제 어떤 조직을 제가 갖추어진 게 없었기 때문에 당에서 공식적인 지휘를 주면 빨리 그 당협 조직을 이제 재건해서 조직을 이끌면서 이제 운동을 하려고 했었는데, 중앙당에서 아마 이제 사정이 있어서 이제 뭔가 결정을 못하고 보류 상태로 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것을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협위원장으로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데 그 부분이 제게 허락되지 않아서. 그러나 이제 다른 한편으로는 너무 쉽게 조직위원장 자리를 줘서 제가 안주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사인을 저에게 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조강특위위원장인 우리 정의용 의원 사무총장님 같은 이제 그런 분들이 나름대로 이제 물론 이제 전략공천 그런 가능성도 있었지만 그거는 이제 그냥 그 가능성은 이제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추후에 다른 전략공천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그냥 여기 내려오면 아산시 을 선거구에서 선거를 잘 치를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이곳에서 이 지역에 익숙하고 좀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이렇게 갈 것이고요. 조직위원장을 세우지 않은 걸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닥에서 좀 더 굴러라. 그래서 야성을 키워서 가진 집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없는 집에서 막 그렇게 힘들게 하는 그 경험을 좀 해라. 그런 사인으로 이제 저는 받아들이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이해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만약에 이제 추후에 중앙당에서 누구를 하는 것이 사실 만만치 않을 텐데 전략공천에 이야기가 있거나 하더라도 저는 맞서 싸울 것이고 제가 충분히 경쟁해서 공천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제가 아무리 봐도 이 아산 지역을 사실상 저보다 총괄적으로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사실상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자신 있습니다. 핵심 공약은 제가 이제 출마 선언문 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볼 때 아산시 을 지역과 관련된 제일 중요한 사안은 충남도지사 김태흠 지사님이 추진하고 있는 베이밸리 메가시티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야말로 충남의 미래를 담보하는 사업이자 천안 아산 지역, 특히 그 중에서도 아산 지역, 베이밸리 메가시티 사업이라는 이 사업은 정말 대단한 사업인데 그 사업의 핵심 사업들이 상당수가 아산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아산을 핵심 지역으로 하는 사업이에요. 둔포와 저 인주의 경제자유구역, 거대한 경제자유구역 두 군데, 그리고 아산항 개발, 그리고 인주의 10만 신도시 개발하는 거, 이런 것들 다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면서 미래의 성장 동력을 담보하는 그런 엄청난 사업들입니다. 이런 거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고, 여기에는 이 사업을 추진하는 데는 여야가 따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현재 민주당이 절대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데 힘을 모아서 이런 사업은 해야 됩니다. 저는 이 사업이 가장 중요한 저의 공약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우리 신도시 지역, 배방 탕정, 그리고 조금은 소외되어 있는 은봉 지역까지도 거대한 도시축을 만들어 나가는 그 사업, 이것을 반드시 해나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일단 두 가지 큰 공약 말씀드리면 그 베이밸리 메가시티 사업을 통해서 이 북부 지역의 그 개발을 추구하는 것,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것, 그리고 배방 탕정 은봉까지 이어지는 이 거대한 도시축을 정말 공고하게 더 만들어가는 것. 이게 저희 두 가지 아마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